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한서우양의 로디오입니다. 한서우양의 로디오는 커뮤니티에 재밌는 글이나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번째 사연은 모코코 핥다가 친추당한 유저입니다. 이 이야기는 도가토를 돌면서 시작되었습니다. 도가토는 공략을 보고 돌지 않으면 부담스러운 컨텐츠라 공략 영상을 보고 어디 적당한 팟이 있나 돌아보고 있었습니다. 그때 삼정 도가토 초보 환영이라는 파티가 있었고 나도 잘 모르니까 이곳에 들어가야겠다 해서 들어갔습니다. 파티에 들어가니 방장님이 여기 완전 초보분 계신데 괜찮으세요? 라고 물어보셨습니다. 아마도 제 템렙 보고 여쭤봐 주신 것 같은데 나도 뭐 그 정도다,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출발하는 줄 알았는데 입장 전 채팅창에서부터 열심히 설명해 주시는 방장님과 그걸 리액션하는 기상님이 계셨습니다. 이 상황을 보고 이거 심상치 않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옆에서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급하게 공략 한 번 더 보고 기상술사님께 말해주고 딜 빡세게 넣고 해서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끝나고 기상술사님이 감사합니다 여러분, 덕분에 잘 깼어요 라는 느낌의 표현을 엄청 큰 리액션으로 해주는 거였습니다. 그렇게 파티를 나가려고 했는데 기상술사님이 혹시 도비스는 하셨나요? 다른 분들도 다 안 했는데 혹시 같이 해주실 수 있으세요? 이때 심쿵당해서 같이 가줬습니다. 다시 공략 영상을 보고 와서 기믹 설명해주고 몇 번 죽으면서 클리어를 했고 기상님이 기뻐하는 모습을 채팅으로 보여주는데 이 사람은 진짜 찐이다. 이게 바로 모코코를 핥는 맛인가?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도비스도 끝이 났습니다. 근데 기상님이 좀 안타까웠던 게 본캐 강화가 잘 붙어서 1490이 됐는데 아직 발탄 try도 3번밖에 안 해보고 예전에 도비스 try pot에 들어가서 패턴을 실수했는데 그때 욕을 엄청 먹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이고 저런 하면서 리액션을 해주다가 기상님이 다들 발탄은 돌았는지 여쭤봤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미 발탄은 다 돌았던 상태였고 기상님에게 대충 열심히 try해서 적응하면 된다 이런 말을 해주면서 위로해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헤어지려고 했는데 기상님이 아 이제 가셔야 되나요? 혹시 다음 주에 언제라도 같이 돌면 안 되나요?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알겠다고 뭐 있으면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바로 친구 요청이 왔습니다. 기상님은 아주 당돌한 모코코였습니다. 저도 아직 숙련팟은 못 들어간 쫄보지만 반숙이라 노멀은 도움은 줄 수 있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 중에 군단장의 맛을 제대로 보여주고 자립할 수 있게끔 돕는 시간을 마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 모두 힘들어하는 모코코가 있으면 온정의 손길을 한번 베풀어 봅시다 라는 사연이었습니다. 두번째 사연은 나의 모코코 이야기입니다. 안녕하세요 서우님. 이 사연은 제 모코코 시절 이야기가 아니고 제가 주운 모코코의 이야기입니다. 어느 날 지역챗의 한 모코코가 같이 할 사람 구해요 라는 글을 보자마자 저도 모르게 모코코 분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는 마음에 바로 대답했습니다. 모코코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템렙을 올리고 싶어 하길래 골드를 벌 수 있는 여러가지 팁들을 알려주고 강화할 때 모자란 재료들과 일반 골드를 쥐어주며 앞으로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질 거라며 응원을 해주고 이후 그 모코코와 같이 게임을 즐겼습니다. 그렇게 3일째가 되던 날 서로 디코도 알려주고 길드도 초대드리고 제가 나름 정리해두었던 로아 꿀팁 파일도 같이 넘겨주었습니다.
그리고 주말에 같이 게임하자고 약속을 잡았고 주말 당일 그 모코코에게 게임하자고 말을 걸었는데 그 모코코는 접속해 있는데도 제 귓말과 디코를 계속 무시했고 혼자서 타워만 돌다가 결국 길드 탈퇴까지 하고 그대로 사라졌습니다. 뭔가 저도 모르게 배신감이 들었고 이유가 뭘까? 내가 뭘 잘못했나? 갈 땐 가더라도 인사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았을까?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때 배신감이 너무 컸어서 이제 모코코를 도와주기가 조금 껄끄러워졌습니다. 라는 사연이었습니다. 저도 사연자분과 굉장히 비슷한 일이 있었어서 이 사연에 대해서 조금 공감을 합니다. 그래서 아무 말 없이 떠난 것에 대한 배신감, 그리고 모코코를 도와주기가 조금 껄끄러워졌다는 말이 어떤 느낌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굳이? 라는 생각도 들어요. 우리가 도와준 모코코랑 같이 놀면 당연히 기분이 좋고 더 즐겁게 게임을 할 수 있겠지만 내가 도와줬다고 그 모코코가 나랑 같이 있어야 될 이유가 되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모코코가 떠났다면 그냥 내 도움으로 인해 뉴비에게 도움이 됐고 그걸로 그냥 뿌듯해하다가 모코코가 떠나면 우리가 잘 아는 그 짤 있죠? 잘가 순무야, 무럭무럭 자라서 좋은 로생 즐기렴 하고 보내주면 돼요. 밈으로 예를 들자면 우리가 모코코를 보고 아 되게 야하다, 아 야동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야동이라 생각하고 그냥 한번 즐겁게 봤다, 빠르게 끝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사랑스러운 하루 보내세요.